네, 안녕하세요. 프리랜서 노부장입니다. 오늘은 어, 숭농어, 숭농어 사냥 왔습니다. 여기는 석모도입니다. 근데 보니까 어제 물이 비가 많이 와서 물 색깔이 좀 탁합니다. 그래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오늘은 한, 한몰, 한몰입니다. 만조는 열한 시 십 분, 애프리로 열한 시 십 분입니다. 그럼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숭농어 사냥 하겠습니다. 캐스팅은 지금 두 대, 산다도 두 개 해놓고, 채비는 전용 채비, 장례에서 산 숭어에다가 숭어 전용 채비에다 달았습니다. 찌는 없이, 뭐 뽕돌은 여기는 한 삼십오 달아봤어요. 삼십오 달고 지금 캐스팅 해놨습니다. 쓰레기가 쓰레기.
이제 뭐 힘도 다 빠지고 이제
이쪽으로 해갖고 올라가.
다녀 이제 뭐 얼마나 더 다니겠어.
들어가십시오.
예, 천천히 해요. 와요.
여기는 오늘 끝나고 숭어, 숭어 잡으러 가겠습니다. 숭어, 숭어 포인트로 가겠습니다. 예, 부리 쪽으로 와서 숭어 사냥하겠습니다. 캐스팅을 다 해놨습니다. 망둥어가 입질이 좀 많네요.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
오, 망둥이입니다, 망둥이. 아, 성가시한 망둥이, 망선생. 야, 던지자마자 망둥어가 달라붙네. 아이씨. 열한 시, 열한 시 십오 분이네, 열한 시 십오 분. 만조 지났네. 아, 여기서 숭어 사냥을 마치겠습니다. 오늘 또 마찬가지로 숭어 사냥을 못했네요. 내일을 위해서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장리 낚시타운입니다. 숭어 갯지렁이 판매하고 있습니다. 숭어 갯지렁이 사실 때 선장님이 사모님한테 포인트 문의하시면 잘 가르쳐 드립니다.
숭어 전용 채비 낚싯대 삼다수도 파-, 판매하고 있습니다. 가격, 채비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잘 가르쳐 드립니다. 낚싯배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. 선상낚시, 숭어, 농어, 가을에 망둥어 낚시도 선상낚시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